Hello, I'm your Richard. 십구 번 Partner with, motivating, illusory, progress, experiment, customer, receive, reward, offer, open, slot, pre-existing, stamp, strictly speaking, identical, purchase, collect, appeal, head start, fill in, come with, out of, it feels like, finished with, motivate, reach, finish line, according to, drive, perceive. 자, 본문인데 요것도 선생님이 요거 오른쪽을 작업을 안 해서 좀 안 맞는데 미안. 요거 좀 하고 이게 좀 어, 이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사람 이름이 이제 세 개가 나오는데요. Kivets, Uruminsky, and Jung partnered with a cafe to test the motivating effect of illusory progress in an experiment. 자, 이 세 분이 어, 파트너 관계를 맺었어요. 파트너 누구랑 제휴했느냐 또는 뭐 협력했느냐 하면요. 어떤 한 카페와 어, 이 파트너 관계를 맺었습니다. 카페를 빌려서 무슨 실험을 했나 봐요. 여기 뒤에 보니까 한 실험에서 어떤 한 카페와 협력했다. 뭐 하기 위해서? 투부정사하기 위해서인데 한번 시험해 보기 위해서입니다. 뭐를? Motivate 하면 동기부여하다. 의욕을 좀 어, 불어넣어 주다라는 건데 이 떨어지고 ing 해서요. 이렇게 효과인데 동기부여 효과입니다. 동기부여 효과. 무엇의 동기부여 효과냐면요. 어, 환상적인 착각적인 그러한 어떠한 진전.
뭔가 일이 착착 된다라는 진전인데요. 나아가는 거죠. 근데 이게 진짜가 아니야. 착각이야. 착각의, 에, 착각의 에, 그러한 진전이 가지는 어, 동기부여 효과. 착각이라도 뭔가 잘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의욕이 생긴, 생기는 그 동기부여 효과를 시험해 보기 위해서 어, 실험인데 실험에서 카페 하나와 협력을 맺었다. 자, 카페의 그 customers received a reward card that offered one free coffee after they'd bought ten. 카페 고객들이 받았어요. 자, 어떤 보상 카드를 하나 받았습니다. 근데 이 보상 카드란 설명 들어갑니다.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서 제공했던 그런 카드인데 one free coffee, 한 잔의 무료 커피를 제공했던 이 reward 어, 쿠폰 같은 거죠. 카드를 하나 어, 종이 쿠폰 같은 거 이런 거 받았겠죠. 근데 조건이 있어요. 무엇 한 후냐면 이 고객들이 여기 apostrophe D는요. 여기 뒤에 과거 어, 분사가 와서 had 피피야. They had bought ten. Had bought이 의미하는 동사의 시제는 요거 과거 완료잖아. 요거는 과거고 받았다. 과거 완료는 이 과거보다 앞선 대과거. ten, ten이 의미하는 건 ten 커피죠. 커피 열 잔을 이미 구입을 하고 난 후에 뭐 한 번에 구입이 아니라 이제 어, 누적해서 구입을 하고 나면 열 잔 다 채우고 난 뒤에 한 잔을 더 주는 그 쿠폰을 갖다가 아 이제 나, 받게 된 겁니다. 일단 이게 끝난 다음에 이제 받은 거예요. 어, 열 잔 다 채우셨네요. 자, 한, 아, 이 reward card 하나 드립니다. 공짜예요. 이렇게 됐다는 거죠. While half of the customers received a card with ten open slots, the other half got a card with twelve open slots. 자, 반면에 절반은 고객들 중 절반은 고객들 중 절반은 어, 받았어요. 카드 하나를. 어떤 카드냐면 열 개의 비어있는 칸, 공란이 있는 카드. 이렇게 카드, 카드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되고 이제 커피 한 잔 할 때마다 이렇게 도장을 찍는다든지 확인을 받는 거죠. 요거를 받았고 나머지 절반은 나머지 절반은 역시 나머지 절반도 카드 한 장을 받았는데 좀 달라요.
twelve open slots니까 나머지 절반은 여기에 두 개가 더 있어. 열두 개. 어, 불공평한데? 여하튼 어, 절반은 열 개, 나머지 절반은 열두 개. 이렇게 놓, 놓고 어떻게 하려고 하지? Yet, 그러나, but, 이 열두 개의 이 공란이 빈칸이 있는 카드는 뭘 가지고 있었게요? 도장들이 있었어요. 보너스 도장이 있었는데 두 개의 이미 앞서서 존재하는 보너스 어, 도장을 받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열두 개가 있지만 이 앞에 두 개는 이미 도장이 찍혀 있었다는 거죠. 그럼 남은 건 열 개니까 그냥 열 개랑 열두 개 중에 두 개 찍힌 거랑 똑같죠, 결국에는. 근데 뭔가 좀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두 개가 이 있는 거가 좀 어, 다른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그거를 이제 보는 건데. 자, 하지만 두 개의 열두 개의 그 빈칸이 있는 카드는 이미 어, 두 개의 이미 에, 존재하는 이미 찍혀 있는 보너스 스탬프를 가지고 있었어. So 그래서 strictly 엄밀하게 말하자면, 엄격하게 말하자면 이 두 개의 어, 이 서로 다른 열 개와 열두 개의 이, 어, 이 카드는요. 어땠느냐면요. 보어로 형용사 identical 동일한, same 같은 거야. 그죠? 열 개만 찍으면 똑같아. 그러면 이제 보너스 한 잔 받는 거야. 그 동일한, 아, 여기 보어가 여기 얘 얘가 아니고 얘네요. 명사. 얘, 이것들은 이 이 두 개의 서로 다른 카드들은요. 동일한 보상 프로그램들이었습니다. 열 개 채우기. 근데 좀 방식이 달라요. Every customer who got a card needed to make ten coffee purchases and collect ten stamps to get their free coffee. 모든 고객은요, who 어떤 고객이요? 주격 관계대명사절 가졌던 카드를 어, 받아서 가지게 됐던 모든 고객 한 명 한 명은요, 무엇 할 필요가 있었느냐면요, 어, make purchase 하면 구입을 만든다는 얘기는 구입을 한다는 거야. purchase의 복수. 어, 열 잔의 커피 구매, 구입을 하는 것을 필요로 했어. 할 필요가 있었어요. 그리고 커피 열 잔을 갖다가 이제 하나하나 해서 열 개를 갖다가 해서 찍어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모아야 되는 거야. 커피 할 때마다 하나씩 도장을 받아서 열 개의 도장을 어, 수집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 그들의 무료 커피를 얻기 위해서는 앞서서 열 잔 마시고 도장 열 개 받아, 받아야 할 필요가 있었어요. But the appeal of the free stamps was high. 하지만 매력인데요. 뭐에? 그 무료 도장, 무료 도장의 매력이 was 어땠느냐면 high, 보어 높았어요. 열두 개 해놓고 두 개 먼저 찍어 놓은 게 그냥 열 개 받는 거 어차피 같은 거지만 이게 뭔가 좀 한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있었나 봐. 그래서 people who thought they'd gotten a head start came back to the cafe more often, filling in their reward card more quickly than the others. 사람들인데 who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생각했던 사람들이에요. that절에 that 생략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that절입니다. 이거를 생각했던 사람들인데 여기서 they에서 들은 역시 had gotten, 어, get a start 하면 어떤 스타트를 가진다, 스타트 한다는 건데 head start는요 머리가 앞에 나가 있으니까 앞선 어, 앞선 출발을 이미 had gotten 했었다 라는 것 라고 어, 생각했던 이러한 사람들은 어, 이미 도장 두 개 찍혔으니까 어 내가 출발을 먼저 한 느낌이 들었겠죠. 그래서 그런 느낌을 아, 그렇다라는 것을 생각했던 사람들이 came back 돌아왔습니다. 카페로 더 자주. 그죠? 카페로 와서 이제 커피를 마셨다는 거죠. 분사구문 fill in 채우다, 채워 넣으면서 그들의 보상 카드를 채워 넣으면서. 근데 더 빠르게 누구보다? 다른 사람들, 즉 열두 개가 아닌 열 개를 받은 사람들보다 더 자주 더 빠르게 보상 카드를 채우면서 더 자주 카페에 이렇게 왔다. 어, 이게 효과가 있네요. 음. 결국에는 같은 건데 심리가 그렇다라는 거죠. When the card came with two out of twelve slots already filled, it felt to customers uh, like uh, they were already sixteen percent finished with the goal before they'd ever started. 자, 뭐뭐 할 때인데요. 어, 카드가 came 왔을 때인데 어떤 상태로 왔느냐면 자, 두 개. 근데 out of 뭐 중에서 twelve slots. 총 열두 개의 비어 있는 어, 것 중에서 두 개가 두 개가 어떤 상태로 왔냐면 이미 채워진 상태로 이미 채워진 상태로 열두 개 중 두 개가 이렇게 이미 채워진 상태로 그렇게 오게 됐을 때, 여기 저 with라고 하는 게 with 그 다음에 한 덩어리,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덩어리에서 얘가 뭐뭐 된 채로 이렇게 해석합니다. 열두 개 중 두 개가 이미 채워진 채로 카드가 어, 왔을 때 그 카드는 어, 이 고객들에게 고객들에게 feel like 뭐뭐처럼 느껴졌다. 무엇처럼 느껴졌냐면요. 이렇게 자, 이렇다 blah blah라는 것처럼 고객들, 손님들에게 느껴졌다는 거야. 두 개가 이미 채워져 있으면. 자, 그들이 어땠다? Were finished 하면은요. 어, 끝마쳐진 상태에 있었다. 이미 십육 퍼센트가 끝마친 상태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With the goal. 그들의 그 목표 열 개를 어, 채우는 목표에 있어서 이미 십육 퍼센트는 채워졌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뭐 하기 전에? They had even started. 그들이 심지어 had started. 시작도 하기 전에, 그들이 심지어 시작도 하기 전에 목표와 함께 목표에 있어서 십육 퍼센트가 이미 끝났다라는 것처럼 이 카드가 그런 느낌을 줬다는 겁니다. 열두 개 중에 어, 두 개가 채워져 있으니까 열두 개 중에 열두 개 중에 두 개가 채워졌으니까 뭐 약분하면 어, 이렇게 되고요. 어, 그러니까 이거 나눠버리면 어, 아이 그 요- 그러니까 요게 아니고 어, 열두 개 중에 두 개가 채워져 있으니까 요거는 여섯 개 중에 하나 해서 일 나누기 육 하면 이제 십육 퍼센트가 나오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미 에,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Uh, believing they were closer to the reward, they were more motivated to reach the finish line.
분사구문 믿으면서 that절 that 생략됐고 라는 것. 그들이 있었다. 이 close가 여기서는 그 원급 가까운, 더 가까운 곳에 그들이 있었다는 거죠. 어디에? 그 보상에. 그 보상에 이미 십육 퍼센트는 완성됐다라는 느낌, 어, 그거를 가지면서 아 이제 목표에 더 왠지 가까운 것 같아 라는 거를 생각하고 믿으면서 그들은 어떤 상태였냐면 were motivated, 더 많이 동기부여되었다. 뭐 하도록? 그 결승선에 도달하도록. 여기서 결승선이라고 하는 건 열 잔의 커피를 다 마시는 그 결승선에 도달하도록 더 많이 동기부여됐다. 이게 착각이죠. 결국에는 같은 건데 어, 심리적으로 어, 더 의욕이 생기게 됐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요. 자, 요거는 뭐 우리 그 사십 번 문제니까 요약, 음, 요약 따로 나오는 건데 위에 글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According to the study above, customers were more driven to complete their goals when they perceived the reward as nearer. 자, 그 연구에 따르면, 요 전치사고요. 따르면, 그 연구에 따르면, 위에 나오는 연구에 따르면 고객들은 were driven, drive, drove, driven, 몰고 가다. 고객들이 어, 몰고 간 게 아니라 몰렸습니다. 즉 유도되었어요. 더 유도되고 더 끌렸는데 뭐 하도록? 완성하도록. complete, finish. 그들의 목표들을 완성하도록 더욱더 유도되었다. 끌렸다. 조건 언제냐, 뭐 했을 때냐면 그들이 인식했을 때, 생각했을 때 에, 무엇을? 그 보상을 무엇으로? perceive A as B, A를 B로 인식하다. 더 가까이에 있는 것으로 뭐가? 그 보상, 공짜 커피가 더 가까이 있는 것으로 착각이지만 인식했을 때 그들의 목표를 완성하도록 보다 더 그렇게 유도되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목표가 저기 있다라는 가까운 느낌을 아, 받게 되면 이를 악물고 그래 조금만 더 하면 돼 이렇게 힘을 내잖아. 그런 어떠한 느낌으로 어, 우리가 요 실험에서 고객들이 어, 이렇게 착각이지만 의욕이 더 생겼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어요. Alright.